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서 십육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 다 함께 합독하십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엘림에서 떠나 엘림과 시내산 사이에 있는 신광야에 이르니 애굽에서 나온 후 둘째 달 십오 일이라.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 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여섯째 날에는 그들이 그 거둔 것을 준비할지니 날마다 거두던 것에 갑절이 되리라. 모세와 아론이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저녁이 되면 너희가 여호와께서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을 알 것이요. 아멘. 네, 어, 옛날에는 어려웠는데 요즘은 그 차량을 운전하는 데 있어서 되게 편리하지요. 내비게이션이 있어가지고 어, 못 찾아가는 길도 없고, 그죠? 속도나 신호 위반도 마찬가지로 내비만 잘 보면은 아무 걱정이 없습니다. 어, 내비에 집중하지 못하고 무시하고 가다 보면은 위반 딱지가 많이 나오게도 되고, 어, 내비만 잘 보고 간다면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잘 우리를 네, 데려다 줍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에도요, 내비게이션이 있으면 좋겠지요. 네, 우리 인생에도 내비게이션으로 좌우의 그, 어, 신호와 또 속도를 잘 알려준다면 우리가 참 하나님께로 잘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목적지인 천국 땅까지 잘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인생에도 앞으로 갈 길을 찾지 못했을 때 그 갈 길을 찾아주는 그 인생의 내비게이션이 있다면, 어, 참으로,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에겐 있지요. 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요, 자신의 인생의 길에서 앞길을 모르니까 사주팔자를 보잖아요. 점집에 가고 뭐 여러 가지 등등 이런 걸 하면서 요즘은 그 사주 카페도 있어요. 그러니까 카페. 저는 안 가봤는데 그 거기에 가서도 사주를 본다고 하더라고요. 뭐 장래의 미래, 미래에 대해서도 그렇고 등등. 믿지 않는 자들은 그렇게 세상 것을 통해서 나의 앞길을 알려고 그렇게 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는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 믿는 백성들에게는 인생의 내비게이션이 있기 때문이지요. 네, 특별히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에게는요, 인생의 내비게이션인 어, 출애굽기서가 있습니다. 네, 출애굽기는요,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으며 또한 구원받은 우리들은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가나안 땅까지 인도하시는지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목적지가 이, 어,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로 목적지가 가나안 땅이지 않습니까? 가나안 땅은 단순히 우리가 죽어서 가는 그 천국뿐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도 천국을 맛보는 곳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도 천국 생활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나안 땅으로 가는 길에 있어서 전혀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구약시대 때는 어떤 것으로 인도하였습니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을 인도하셨고, 또 신약 시대에서는 이 출애굽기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를 가나안 땅으로 인도를 하십니다. 네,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려고 할 때에 아, 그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출애굽할 때에 어땠습니까? 바로가요, 마음이 완악해가지고 끝까지 방해를 하지 않습니까? 바로가 사탄을 가리키는데, 이와 같이로 구원받은 우리들에게도 하나님께로 가는 길에는요, 사탄이 끊임없이 방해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사탄의 권세를 어떻게 이길 수가 있습니까? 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써 이길 수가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사탄의 권세를 이길 수 있는 길은 오직 어린 양 대신, 어, 유월절의 어린 양 대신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 예수님의 그 피로 구원받은 우리들은 어, 그, 그쵸. 우리들을 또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로 가나안 땅으로 바로 인도하면 되잖아요. 근데 곧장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지 않으시는 거를 우리가 출애굽기서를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요. 가나안 땅으로 가장 빠른 길이 그 지중 해변으로 가면은 열흘 정도밖에 안 걸린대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가까운 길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은 그 지중해 해변에요, 블레셋이라는 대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대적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게 되면 어, 안 돼! 이러면서 다시 애굽으로 돌아갈 것을 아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나님께서는 그 길로 인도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인도한 것이 어디였어요? 마라였잖아요. 아니, 홍해였잖아요. 홍해. 홍해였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당신의 백성들에게 그런 말을 합니다. 너희들에게 어, 충분히 너희들에게 시험을 주되 감당할 시험만 주겠다라고 이렇게 허락을 하셨는데, 왜 하나님은 이 블레셋보다 더 강한, 감당할 수도 없는 홍해로 인도를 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내가 함께 하심으로 그 이 시험을 능히 감당하게 할 것이다 라는 것을 네, 보여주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앞에 감당하지 못할 것 같은 그 홍해가 있을 때 뭐라고 말씀합니까? 얘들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또 가만히 있어. 내가 너희를 위하여서 행하는 구원을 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지팡이를 의지해서 홍해를 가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이 일어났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지금 우리의 삶 가운데도 홍해와 같이 앞으로 가지도 못하고 뒤로도 같이 예, 가지 못하는 그 인생의 길을 만났다라고 하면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절대 두려워하지 마라. 어, 이렇게 말씀하시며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맡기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어떠한 홍해가 있다 하더라도 능히 감당하게 하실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과 모세는요, 그 기쁨과 감격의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기쁨과 감격의 노래를 불렀던 것이 어, 삼 일을 가지 못합니다. 삼 일 뒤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또 인도한 것이 어딥니까? 마라였어요. 마라. 그래서 그들이 기대했을 거예요. 와, 홍해를 건너게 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제는 마실 물도 주셨구나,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 물을 마시니 어땠어요? 썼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원망을 하기 시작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아, 나를 이렇게 구원하셨으니까 이제 내가 원하는 길로 잘 인도하실 거야. 이제 나는 나에게 기쁨만 어, 남아있을 거야. 슬픔은 없을 거야. 이제는 나에게는 어, 성공만 있을 거야. 이런 기대를 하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가 원하는 것으로 인도하지 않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원하지 않는 것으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항상 기쁨을 원하지만 하나님은 잠시 우리에게 슬픔도 주신다는 거예요. 또한 우리가 성공을 원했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실패도 주신다는 거예요. 날마다 건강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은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때로는 아픔도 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우리에게 슬픔과 고통과 아픔과 실패 가운데 이럴 때 우리에게 출애굽기에 이 내비게이션이 없었더라면 우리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나님 뭡니까? 나를 구원하셔 놓고 왜 마라 이 쓴물을 마시게 합니까? 이렇게 실망하고 낙심을 할 텐데 어, 출애굽기 같은 이 내비게이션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낙담할 필요가 없지요. 우리 말씀을 했듯이 이 마라의 쓴물 앞에서 절대로 우리는 낙심하거나 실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입니까? 하나님은 그 마라의 쓴물을 그저 단물로 바꿔주셨잖아요. 그 하나님을 우리는 이 성경을 통해서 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앞에 쓴물이 있다 할지라도 낙심하고 불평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뭡니까? 마라의 쓴물 앞에 엘림의 열두 샘과 칠십 그루의 종로나무를 예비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에 우리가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축복을 바라보시며 우리는 나가면 전혀 네, 두려워할 필요가 없, 없습니다. 어, 그래서 만약 우리 하나님께서 내 삶을 인도하는데 지금 내가 마라의 쓴물을 경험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어, 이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꿔주실 하나님만을 바라보시며 영원히 찬양하시, 찬양하시기를 바랍니다. 조금만 더 가면, 그쵸? 우리를 위해서 엘림을 준비하셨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엘림으로 인도하신 하나님께서는요, 엘림에서 또 이십여일 동안 쉬게 하십니다. 예, 이십여일 동안 이렇게 쉬게 하시고, 어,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잠시 마라의 쓴물을 맛보게 하시고 엘림에서 이십여일 동안 풍성한 물과 그늘에서 쉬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네, 오늘 본문 말씀이죠. 엘림에서 떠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 하나님께서는 신광야로 인도하십니다. 이 신광야는요, 시내산으로 가는 길에 있는데 여기에서 또 문제가 생깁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계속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원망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는데요. 아, 바로 이때 이제 일용할 양식의 문제가 발생한 거예요. 일 절과 삼 절 말씀 볼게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엘림에서 떠나 엘림과 시내산 사이에 있는 신광야에 이르니 애굽에서 나온 후 둘째 달 십오 일이라. 어, 출애굽한 지가 한 달이 지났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원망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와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 인도해내어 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이렇게 원망을 하는 거예요. 진짜로 이, 어, 노예로 살았던 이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고기와 떡을 배불리 먹었을까요? 네, 아니죠. 그러면서 또 뭐예요? 여호와의 손에 그 마지막 날 그 장자의 죽음의 때에 차라리 그냥 여호와의 손에 죽었다라면 좋았을 것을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감히 참 그렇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피로 어쨌거나 네, 유월절에 그, 어, 통하여서 우리가 구원받은 자들에게도 어, 영의 양식뿐만 아니라 육신의 양식이 필요하지요. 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로 육신의 양식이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일용할 양식의 문제 때문에 원망, 원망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너희는 이제 내가 구원했으니 됐잖아. 그거면 됐어. 이 세상에 아무것도 필요 없어. 나만 있으면 되지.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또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사 절 말씀입니다. 참으로 오래 참으시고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십니다. 사 절 말씀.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네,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여기서 보면 일용할 그 양식의 문제 때문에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려줄 것이야. 날마다 거두게 될 것이라고 이렇게 약속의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에서 하늘이라는 것은 단순히 그 스카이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헤븐인데요. 하늘의 하나님께로부터라는 그런 말이에요. 어, 단순히 하늘에서 내리는 그런 자연적인 현상을 말하는 게 아니라 어, 위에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양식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양식은 어, 하늘의 영적인 양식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서 내리는 이 땅의 양식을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나와 메추라기를 말씀하시는 거죠. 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배고, 배고픔 때문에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늘로부터 이 땅의 음식으로 배불리 먹여주실 것을 약속을 하시는 거예요. 예. 그리고 광야 동안 그 사십 년 동안을 이 약속을 하나님은 네, 끝까지 지키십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하늘로부터 육신의 양식을 내려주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육 절 말씀. 모세와 아론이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저녁이 되면 너희가 여호와께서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을 알 것이요 아침에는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보리니. 네, 칠 절 말씀 상반절에 있죠. 네, 하나님께서는 저녁에는 메추라기를 주시고 아침에는 만나를 일용할 어, 양식을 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저녁에 메추라기를 주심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야 라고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침에 만나를 주심을 통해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하나님께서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이유가 첫째는 뭐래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셨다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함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서는 일용할 양식을 반드시 채워주신다라는 그런 말씀인 거죠. 그 다음에는 뭐예요? 일용할 양식을 주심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받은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했으니까 나의 자존심이야 라는 그런 말씀인 거죠. 왜 그런 거예요? 구원받은 우리들이 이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었잖아요. 그런데 구원받은 백성들이 굶주려 있으면 되겠어요? 일용할 양식이 없어가지고 거지 행세를 하면 되겠냐는 거죠. 그렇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의 그 이름의 영광에 또 그 하나님의 자존심을 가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당신의 구원한 백성들에게는 일용할 양식을 반드시 채워주신다라는 그런 말씀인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무엇을 먹을까 이렇게 염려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왜요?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이라는 거죠. 만일에 우리 자녀들이 먹을 것이 없다면 누가 속이 상할까요? 누가 자존심이 상할까요? 그죠? 바로 이제 자녀보다 아버지겠죠. 그 우리, 예, 저도 이제 글쎄요, 한 십 년 전 됐을까요? 어, 아니겠군요. 한 이십 년 더 훨씬 전, 어, 굉장히 이제 힘들었어요. 저희가 재정적으로. 그랬는데도 우리 아이들이 학교에 갈 때 부족함이 없어야 되잖아요. 그러면서 기도하면서, 어, 정말 체육복도 이제 일학, 초등학교 일 학년을 들어가면 체육복을 다 사주잖아요. 체육복이 한 이만 오천 원 막 이랬거든요. 그것조차도 없었을 때였어요, 저에게. 그러니까 지혜가 없었던 거죠. 그 융통할 수 있는 지혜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때도 아이들에게는 그런 부족한 모습을 보이기 싫어서 어떻게든 마련해서 주잖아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구원한 백성들을 이 굶주려 있고 그렇다라고 하면은, 그죠? 하나님의 마음이 자존심이 상할 뿐더러, 어, 하나님께서 더 속상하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내 친자녀가 아닌 믿지 않는 사람들도 먹여서 살린다. 또 너희들보다 못한 저 들의 백합화를 봐라. 들풀을 봐라. 저 새들을 보라. 내 하늘 아버지께서 그것들도 먹여주신다. 그런데 하물며 내 자녀들인 너희들을 굶기겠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내가 반드시 책임지겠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아, 그런데 이 오늘 말씀에서 일용할 양식이라는 것은 단순히 먹는 문제뿐만이 아니에요. 지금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어, 필요한 기본적인 것들, 모든 것들을 말하는 건데요. 뭐 결혼을 앞둔 청년들에게는, 어, 결혼이 그들에게는 일용할 양식이 될 수 있는 거고, 또 직장이 필요한 청년들에게는 직장이 또한 일용할 양식이 될 수 있는 거고요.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에게는 재정적인 것이 일용할 양식이 되는 것이고, 또한 건강이 좋지 않는 분들은 뭐예요? 건강이 그들에게는 일용할 양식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자녀를 기르는 부모들에게는 자녀를 잘 기르는 것이, 그것이 그들에게 또한 일용할 양식이 되는 거고, 노후가 걱정되는 그런, 어, 분들에게는 노후의 편안한 그 삶이 그분들에게는 또 일용할 양식이 되는 거예요. 꼭 먹는 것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영적인 구원만을, 어, 주시고 이 땅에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것에 대해서는 무관심하지 않으십니다. 영적인 것도 추구, 저기, 충만하게 해주시고, 또한 이 세상에 필요한 모든 문제들도 하나님께 당신의 백성이니까 구하면은 하나님이 채워주신다라는 그런 말씀인 거예요. 호세아서를 보면은 내가 너희들에게 준 육신의 양식들은 내가 너희들에게 준 것인데 왜 너희가 바알을 찾아가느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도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이 모든 것, 즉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다 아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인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모든 것을 반드시 채워주시고 또한 책임져 주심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어, 진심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언제나 만나와 메추라기로 우리에게 채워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합니다. 어, 어려움으로 때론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서 옛날의 나의 모습을 그리워했던 때가 있었으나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 때를 기억합니다. 제자리에 앉아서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새 소망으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고난의 때를 생각하며 하나님께서 준비해 두신 엘림과 같이 풍성함 기다리는 그곳으로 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